자, 이거 어깨 올라오면 안 돼. 팔꿈치 어깨 낮추고 높이. 팔꿈치만 하나, 둘, 쭉. 그렇지. 다시 하나, 둘, 쭉. 에이, 어깨 힘들어, 어깨 힘들어. 똑바로 일어나.
와, 운동 끝나고 나니까 이렇게
먹어, 운동 끝나면 이게 영양 섭취까지가 마무리죠.
이렇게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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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쌤이 이렇게
그럼요. 그럼요. <laughs> 여기다 모아둔 거야, 일부러?
<laughs>
<laughs> 맛있게 드시지요?
사이좋게.
사이좋게.
응. 우와, 잘 먹겠습니다.
예쁘다. 뭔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음. 오, 우와.
오늘은 이 접시를 쓸 거예요. 짠! 너무 귀엽죠? 그릭요거트 저번에 산 거 실패해가지고 원래 기존에 먹던 거를 먹으려고 했는데 기존에 먹던 게 품절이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새로운 거를 막 찾다가 요 이게 어디 거더라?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엄청 꾸덕하대요. 그래가지고 그래, 기필코 꾸덕한 걸 먹겠어 해서 요걸 주문했는데 제가 이미 한 번 먹었단 말이에요. 꾸덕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그람수를 또 이렇게 재가지고 먹을 거예요. 그래서 요것 봐. 뭔가 진짜 진짜 꾸덕하죠. 거의. 응. 그 제가 전에 먹었던 것도 좀 꾸덕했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제일 꾸덕한 것 같아. 그게 좋아요. 음. 요만큼만. 그리고 그래놀라는 원래는 제가 그때 수원 쪽에 갔었을 때
이런 팝업 스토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놀라 팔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원래 이 브랜드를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랜, 그래놀라 사야 됐었는데 하다가 이제 거기서 파는 거 보고 어, 저 무화과도 되게 좋아해서 어, 무화과도 있고 그리고 제일 인기 있는 게 애플 시나몬이래요. 그래가지고 어, 애플 시나몬이랑 그럼 무화과 하나하나씩 달라고 해가지고 샀었거든요. 근데 영상도 찍었는데 제가 아직 그걸 편집을 못해가지고 못 올렸어요. 음.
근데 편집을 못해서 못 올리는 동안 제가 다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번 더 샀어요.
이거는 <clears throat> 그래놀라 마카다미아 카카오인데 제가 이거 혹시 카카오 닙스가 들어간 거냐? 라고 했는데 그건 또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맛있, 맛있어요 이거. 이 마카다미아만 너무 이렇게 덩어리가 져가지고 덩어리 지면 무게 갑자기 확확 나가잖아요. 그래서 조금 덩어리가 안 졌으면 좋겠는데 덩어리가 져 있더라고요. 십이? 십칠. 달달해요. 십칠. 저 원래 이렇게 손으로 안 넣거든요? 아, 왜 이렇게 다 손으로 넣지? 그 친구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아, 왜 다 손 쓰냐고. <laughs> 그래서 나도 모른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짠! 제가 맨날 넣는 피칸 이것도 지금 이만큼밖에 안 남은 거예요. 제가 맨날 세 개씩만 넣거든요. 아, 맞다. 저 그냥 블루베리를 다시 샀어요. 좀 먹고 됐다.
짠! 아, 아, 어, 너무 막 담았네.
이제 짜잔! <laughs> 우선은 이걸 맛있게 먹어볼게요. 진짜 너무 맛있어. 그리고 처음에 제가 아 근데 그릭 요거트는 그렇게 잘 못 먹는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 하지만 그릭 요거트 중에서도 꾸덕한 요거트가 제일 맛있다는 거. 아, 진짜 이렇게 해서 어, 맛있겠죠? 음,
음! 음! 맛있어.
블루베리가 이 목 건조함을 확 잡아줬어요. 아, 너무 맛있다. 미쳤다. 음, 이렇게 맛있어. 음, 음, 음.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꾸덕하니까 뭔가 맛이 좀 덜 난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음. 그리고 저 바디 프로필 진짜 조금 남았다요. 아, 진짜 조금은 아니고 육십육 일? 육십오 일 남은 거예요. 제가 디데이 설정을 해놔가지고 열두 시가 땡 지나면은 띠링 하고 이렇게 알림이 와요. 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지고 있어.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고, 준비하거나 아니면 운동을 할 때는 너무 몸무게에, 음, 너무 몸무게를 생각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숫자로 보지 말고 몸바디를 봐라 하는데, 아, 몸무게가 빠졌으면 좋겠어.
사람들마다 예쁘다고 하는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약간 건강미가 있는 사람을 보고 진짜 예쁘다라고 느끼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정말 여성스럽게 막 호리호리호리한 사람을 보고 어, 너무 예쁘다라고 느끼는 사람도 있고, 어느 정도의 좀 살찌 있고 약간 통통해야 그게 더 보기 좋고 예쁘다라고 느끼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뭔가 톡 치면 부러질 만큼 호리호리해 보여. 근데 이 말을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다 했는데 진짜 싫다고 다 막, 아 진짜 왜, 왜 그러냐고, 진짜 싫다고 진짜 싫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싫은 걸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했는데 음, 절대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다 라고 해가지고 <gasps> 아, 이 마지막 입이라니. 음, 또 생겼어. 바디 프로필 찍는 거 끝나면은 그릭요거트 크게 해서 그래놀라 한 통.
다 해가지고 배가 부를 때까지 막 계속 먹고 싶어요. 음. 음.